영남에서 가장 살기 좋은 곳은 울산이다. 조선시대 사람들 사이에 퍼졌던 말이라고 하는데요. 그 사연을 울산실록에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영진 씨, 오늘도 비가 조금씩 오고 있네요.
그래도 여기 뭔가 시원한 가을비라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
그 철하고 소금, 이 두 가지 이야기를 하면 제일 떠오르는 게 뭐 있어요?
철과 소금이요?
음.
철이랑 소금 뭔가 크기도 다르고 쓰임새 달라가지고 전혀 연관이 뭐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음. 음. 전혀 안 되는 것 같죠?
네.
근데 이 철과 소금은 사실 고대 시대부터 음. 이런 대제국들이 이 두 가지를 가지면 모든 것을 다 장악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아이콘이었어요.
아, 철과 소금이 있으면 그렇게 대제국을 만들 수 있던 건가요?
네, 그렇죠. 근데 울산 같은 경우에는 달천철장 가봤죠.
오. 네. 네.
달천철장에서 철을 봤잖아.
네, 맞습니다.
근데 울산은 소금이 있어요.
저 철장에선 소, 그 철을 봤었는데 어, 소금의 흔적도 울산에 남아있는 건가요?
음. 그렇죠. 울산은 과거에 이 한반도에서 가장 많은 소금을 생산했던 지역. 그 소금의 흔적이 바로 울산에 남아 있습니다.
어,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생산했으면은 그 흔적이 어디에 남아있을 것 같은데 지금 찾아볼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이제 공업화 이후에 이제 그런 게 다 사라지긴 했는데, 지금 이제 우리가 역사관이라는 어떤 박물관 형태의 그런 있고, 또 저 화창마을 쪽에 흔적도 있고, 그런 게 분명히 있으니까 한번 오늘 그걸 만나러 한번 가봅시다.
아, 음. 음. 저희가 또 알려지지 않은 것들 저희 사람들한테 알려지는 게 저희의 또 사명 아니겠습니까?
예, 예.
또 한번 그 사명을 한번 하러 가보시죠, 선생님.
네, 가봅시다.
조선시대에 일본인들이 머물면서 외교적인 업무나 통상을 행했던 곳 염포인데요. 이보다 더 중요한 역사가 지명에 숨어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염포? 여기 왔는데 이 염포와 소금이 관계가 있는 건가요?
그렇죠. 염포의 염자 자체가 소금이니까 소금이 있는 갯가, 이게 이제 염포죠. 이 염포라는 지역이 이름에 염자가 들어간 게 아주 오래됐다는 거예요.
얼마나 오래된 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추정은 할 수 없지만은 이미 뭐 고려 때 조선 시대에도 염포라는 지명을 사용했고, 조선 시대에 태종 때, 태종 사 년인가 이 무렵에 이제 왜구들이 하도 삼, 이 남쪽 지방을 어지럽히니까 태종이 이제 그 유화책으로 삼포를 개항합니다.
음. 아, 왜구들이 뭔가 교류할 수 있게 열어준 거군요.
그렇죠. 삼포를 개항할 때 이 염포, 이 염포가 바로 울산이거든요.
아.
그 삼포 개항의 물목 중에 이 소금도 굉장히 중요했고, 그래서 울산에는 철과 소금 이게 이제 주로 수출품이 많았고요.
음.
특히 이 염포 같은 경우에는 거의 옛날에 소금밭이었어요.
아, 이쪽이 다 소금밭이었군요.
예.
아.
이 소금밭을 중심으로 엄청난 양의 소금이 났고, 울산은 여기뿐만이 아니고 사대 소금밭이 있었고, 그 주변으로 해서 한 여덟 개의 큰 소금밭들이 있었거든요. 중요한 거는 이 염포를 개항하고 난 이후에 왜관을 설치해주고 일본인들이 들어오게 한 다음에 염포 만호를 만들어 가지고 태화강으로 해서 외국어가 들어오는 것을 차단하는 일 차 방어선이었거든.
아.
그리고 관방의 도시로서 굉장히 중요했고 상업항의 기능도 중요했고, 이 염포시장 자리를 중심으로 해서 소금의 상거래가 굉장히 원활했던, 활발했던 지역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음. 아, 이 염포가 이게 생- 소금 생산지뿐만 아니라 외국과의 교류, 그리고 뭔가 그 일 차 방어선까지 하는 되게 중요한 지역이었군요.
그렇죠. 소금이라는 것은 사실은 국가에서 소금을 직접 관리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것이었고, 과거에 이 소금을 가지고 노동의 대가로 봉급을 주던 시절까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와, 굉장히 중요한 지역인 염포 좀 더 알아봐야겠습니다.
옛날에는 소금을 가진 나라가 부강했었는데요. 그만큼 가치가 높았던 소금의 주 생산지가 울산이었습니다. 울산의 소금 역사는 언제부터였을까요?
그럼 울산은 소금을 언제부터 만들기 시작한 건가요?
소금을 울산에 언제 만들었다, 언제부터 만들었다 정확한 기록은 없어요.
네.
고려시대 기록에 보면 이첨이라는 사람이 적은 그 고업성지라는 책에 울산의 소금이 처음 나타나거든요.
아.
소금은 그보다 훨씬 전에 아마 만들기 시작했을 겁니다. 태화강과 동해가 만나는 삼국각주 지점 이런 지역에 자연 상태의 소금들이 있었을 거예요.
아.
그런 것을 채취해갖고 썼겠죠.
음.
그래가지고 이제 시작된 게 울산의 소금 문화다, 이렇게 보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울산이 뭔가 다른 지역과 다른 뭔가 바- 맛이라든지 특징이란 게 그런 게 있을까요?
당연하죠. 왜냐하면 울산의 소금밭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강, 강 하류에 있거든요.
네.
외황강, 여천강, 동천강, 태화강, 이 하류에 있는 여기에 소금밭이 형성이 됐으니까 육지에 많은 미네랄 성분들을 담고 있는 것과 바다에 있는 것이 섞였기 때문에 아주 짜지도 않고 아주 뭐 달지도 않으면서 달짝지근한 맛을 내는 아주 특수한 어떤 맛을 내는 게 울산 소금이었다고 기록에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음. 네. 아. 아, 적당한 그 맛이 뭔가 배합이 되어 있던 거군요.
그렇죠. 네.
아, 그런 부분이 좀 달랐던 거군요. 지역, 다른 지역과 울산이.
네. 울산 소금은 특징도 있었고 역사도 오래됐는데, 다만 이 소금이 이제 천구백육십오 년 이때를 비롯 시작해가지고 비료 공장이라든지 유화 공장이라든지 막 들어서면서 이제 다 사라져 버렸거든요. 그 사라진 배경에는 또 어떤 게 있느냐면, 천구백 년대 초에 우리나라의 일제가 가지고 들어온 게 뭐냐면 천일염 기술이에요. 이쪽에 자염이라든지 우리가 전통적으로 생산하던 소금들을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천일염이 풍부했기 때문에 괜찮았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이제 울산 소금들은 그때부터 자취를 감췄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아, 가장 훌륭했던 소금이 천일염 등장으로 뭔가 이제 쇠퇴의 길을 걷게 된 거군요.
작은 어촌에 불과했던 울산을 먹여 살렸던 건 소금이었는데요. 사라지고 잊힌 울산 소금의 역사를 간직한 곳, 소금포 역사관입니다.
건물로 들어왔는데 여기가 그 소금포 역사관인 건가요?
그렇죠. 이게 울산이 소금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게 그렇게 오래 안 됐거든요.
아, 뭔가 묻혀 있었군요.
네, 묻혀 있다가 이게 이제 관심을 조금씩 가지면서 다 사라지고 없으니까 흔적을 남겨야 되겠다, 이런 그 의미에서 이제 여기 기업과 관과 이렇게 합 해가지고 이 소금포 역사관을 만들었습니다.
어, 네. 음, 음. 아, 흔적은 좀 없어졌더라도 역사관을 이렇게 세워서 추억할 수 있도록, 기억할 수 있도록 했군요.
그래도 이런 역사관이 있기 때문에 울산의 소금 역사가 제대로 후대에 전해지는 장소성이 있기 때문에 의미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 역사관에 그 옛날 사람들이 어떻게 소금 만들었는지도 나와 있겠네요.
그렇죠. 울산의 소금은 자염이거든요. 이 자염은 천일염에 비해서 월등하게 미네랄 성분이 풍부하거든요.
오.
자염은 소금물을 가지고 와서 끓이는 작업을 했던 그런 단순한 작업이 아니고 팔 도 정도 되는 바닷물을 몇 차례의 과정을 거쳐가지고 몇 차례의 농도를 올리는 작업을 통해 가지고 십팔 도까지 올립니다.
네. 음.
그런 과정을 거쳐서 만드는 소금이었기 때문에 소금의 질도 굉장히 좋았고, 특히 울산 소금은 맛 좋기로 굉장히 유명했고, 그런 어떤 전통 방식이 지금 여기에 소금포 역사관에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아. 음. 아. 그런 사람들의 노력이, 노력이, 그리고 땀이 들어가가지고 울산의 소금이 더 맛있었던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소금 굽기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었던 울산은 한때 한반도 최대 소금 생산지였는데요. 당시엔 신이 내린 소금단지라고도 불렸습니다.
울산에서는 어떤 지역에서 그 소금들이 생산된 거였나요?
우리가 지금 와 있는 염포, 이 염포에 있는 큰 염전, 염포를 중심으로 태화강가에는 또 대도염전이 있고, 조개섬 염전, 대도염전, 삼산염전, 또 외황강 쪽에는 마채염전이라는 엄청난 큰 염전이 또 있었어요.
아.
곳곳에 한 여덟 개 정도의 큰 염전이 있었고, 또 작은 염분계라고 해가지고 소규모 염전을 염분계라고 불렀거든요. 그 정도로 많았고, 어, 기록에 보니까 울산 태화강에 있는 조개섬 지금 사라지고 없어요.
네.
이 조개섬 면적이 한 오만 평 되는데 그 중에 사만 평이 소금밭이었다.
와, 그럼 거의 대부분이 소금밭이었네요.
그렇죠.
와.
그러니까 울산의 가장 주력 산업이 과거에 뭐였, 무엇이었냐면 달천철장의 철, 그리고 이 염전의 소금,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산업이었고, 염철이라 해가지고 철과 소금을 함께 보유한 도시는 거의 없거든요.
음. 네.
그 중에 울산이 그런 도시라는 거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울산이 철과 소금의 도시였군요.
네.
그러면 울산에 그렇게 소금을 많이 만들었던 그 이유가 있었을까요?
울산에 소금을 많이 만들었던 이유는 이제 그만큼 생산할 수 있는 여건이 많았고, 특히 보부상들이 다니는 길들이 많았어요. 아주 옛날부터. 그러니까 이 지역을 중심으로서 한반도 곳곳으로 뻗어나가는 길이 많았죠. 그러니까 그것이 소금길로 이어졌기 때문에 소금 생산이 많았다.
울산이 소금의 성지로 뭔가 계속 발돋움했던 거였군요.
그렇죠. 소금의 대량 생산지였고 옛날에 그 한양에 진상될 정도로 굉장히 품질이 좋았습니다.
아, 이 울산 소금이 임금님께도 바로 갔던 거였군요.
그렇죠. 예.
울산에서 생산했던 소금을 전국 각지로 날랐던 소금길이 유일하게 남아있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울주군 청량읍에 있는 화창마을입니다.
여기 화창마을이라는 곳인데 여기 오본 적 있어요?
네. 이렇게 공장과 뭔가 마을이 공존해 있는 이런 마을, 제가 울산 곳곳 돌아다녔지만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이 화창마을은 좀 오래된 마을인데 본래 이름은 하, 하창마을이었어요.
하창이면 어디 뭔가 아래에 있었다 이런 뜻인가요?
그 아래에 있는데 아래에 있는 창고였다.
아, 음.
여기 이제 외황강가거든요. 외황강 하류인데 외황강 주변으로 서창, 남창, 하창 이런 마을들이 있었어요.
아, 그 남창, 서창 그게 거기 따온 거였군요.
예. 이 아래 하자 쓰는 하창이 세월이 지나면서 조선조 숙종 때 기록까지도 하창마을인데 그 뒤에 화창마을로 이름이 바뀌었죠.
아, 그럼 저희가 이 화창마을에 온 이유가 뭐, 뭔가요, 혹시?
여기가 이제 울산의 마채염전이라는 이 소금밭이 있던 곳인데 이 일대 외황강가에 한 육천여 평이 소금밭이었어요.
음.
여기서 한 이만 칠천 근 넘게 소금이 생산됐다 하거든요.
야, 그러면 어, 엄청 많이 생산된 거네요.
<clears throat> 그렇죠. 많이 생산됐는데 마채염전을 이 그렇게 막 이만 칠천 근씩 만들려면 엄청난 노동력도 필요하고 많은 시설들이 필요해요.
네.
그러니까 여기 큰 창고도 있고 뭐 여기 외황강가고 바로 요 밑에 내려가면은 온산공단 끝부분에 목도도 있고 이게 이제 바다하고 바로 연결되는 지점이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물을 끌어와 가지고 마채 염전을 만들었던 아주 중요한 지역.
소금 연기를 풀풀 날리며 만든 울산 소금은 전국 곳곳으로 팔려나갔는데요. 하지만 산업단지가 들어서면서 소금길의 흔적은 사라지고 그 영광도 잊히고 있습니다.
울산에 한 여덟 개, 아홉 개 남아있던 그 염전 시설들, 그런 염전 문화, 소금 문화들이 다 사라졌거든. 이 화창마을은 한 십여 년 전부터 이 마을에 소금밭이 있었다는 것을 사람들이 많이 이제 발굴하기 시작했고, 어, 이천십팔 년도부터는 이 마을 사람들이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 화창마을에 소금 축제를 여기서 열고 이 소금 문화를 계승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울산의 소금 창고를 기억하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이 지금 시행되고 있는 거군요.
예. 그러니까 이 마을은 옛날에 소금으로 굉장히 유명했다는 것을 음.
아,
마을 스스로 사람들이 이제 자부심을 갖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특히 이제 이 마을에는 이, 이 마을 바로 옆에가 바로 이제 동해 남부선 철길이 지나갔거든요. 마채염전 자체가 질이 좋다 보니까 안동, 영주, 멀리는 원주까지도 내륙에는 소금 구하기가 힘들잖아. 그러니까 그쪽 사람들이 여기에 와서 소금도 사가고 영남 알프스를 타고 넘는 소금길을 통해 가지고 보부상들이 소금을 운반을 하고 장사를 하러 다녔고, 그 소금의 질을 잘 알고 맛을 아는 사람들이, 내륙 사람들이 울산의 소금을 찾으러 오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유명했던 곳입니다.
아, 울산은 뭐 인류 이동의 비밀길뿐만 아니라 울산 소금길도 이렇게 같이 있었던 거였군요.
그렇죠. 울산은 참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참 신비로운, 그리고 많은 이야기들이 간직된 그런 지역입니다.
화창마을 사람들은 사라진 울산의 소금 문화를 되찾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소금을 기억한 이들에게 직접 들을 수 있는 살아있는 역사가 있습니다.
아니, 동백나무. 음, 지금도 그 마채염전에서 소금이 나고 있나요?
안타깝게도 전혀 나오지 않고 지금 이 화창마을에는 그런 옛날의 소금을 만들던 그런 것을 기리는 축제도 이어지고 있고, 가까이 조금 달라진 형태의 소금 만드는 시설도 있고, 이래서 그런 것들이 많이 남아있다, 보존되고 있다.
네. 아, 음.
그런 건 굉장히 긍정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울산의 소금 문화, 울산실록을 어떻게 기록하면 좋겠습니까?
울산의 소금 문화는 사실 많이 안 알려져 있거든요. 공업센터가 들어선 이후에 울산에 오신 분들도 울산에 소금 문화가 있었다는 사실 자체를 모릅니다.
음,
그렇지만 울산은 공업화되기 이전에 철장을 만드는 철기 문화와 소금 문화, 이 두 개의 산업이 근간을 이루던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었고, 이 소금은 거의 한 뭐 일만 년 전부터 아주 현대에 이르기까지 오랫동안 지속되었던 울산의 산업 기반이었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하고 기록해야 되고요. 그런 것들이 이 화창마을을 중심으로 지역민들의 노력으로 남아있고 또 개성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문화를 개선하는 차원을 넘어서 그들 마채 염전을 재현해내는 행사, 이런 것들로 발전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울산의 문화 원형들이 하나씩 하나씩 복원되는데 그 가장 핵심 콘텐츠가 소금이다.
음.
그래서 이걸 우리가 잘 보존해야 한다. 이렇게 기록하고 싶습니다.
야, 소금이 그 자체로 울산을 먹여 살렸듯이 지금은 소금 문화 콘텐츠로 울산을 좀 먹여 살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인류에게 절대적인 존재였던 소금은 통치의 수단이자 무역의 중심이었는데요. 그 역사를 간직한 곳, 바로 울산입니다.